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우리의 생명 되시고 우리의 길이 되시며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의 위로가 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발걸음 복되게 하시고 우리 믿음대로 되어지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여호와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말씀하셨사오니 그 약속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2월 첫날입니다. 2월 한 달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 자녀들과 우리 일터와 사업장과 우리 교회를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주님 오셔서 다스려 주시고 주님 뜻대로 이끌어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고 계시는 주님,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 우리 마음의 소원을 주님께서 다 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한 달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병을 고쳐 주시고 길을 열어 주시고 순간순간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2월을 시작하며 하나님께 예물을 바치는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그 손길과 그 마음도 하나님 기쁘게 받아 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87장입니다. 찬송가 87장입니다. 내 주님 입으신 그 옷은 참 아름다워라. 그 향기 내 맘에 사무쳐 내 기쁨 되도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라.
내 주는 쓰라린 고통을 다 견디셨도다. 주 지신 십자가 대할 때 나 눈물 흘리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내 주님 입으신 귀한 옷 나 만져보았네. 내 발이 죄악에 빠질 때 주 나를 붙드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내 주님 영광의 옷 입고 문 열어 주실 때 나 주님 나라에 들어가 영원히 살겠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아멘. 오늘 이 찬송가 여러분 가사가 아주 좋습니다. 우리 3절에도 보시면 내 발이 죄악에 빠질 때 주 나를 붙드네.
네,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 내가 죄악에 빠질 때, 죄악에 빠지려고 할 때 주님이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 그 4절에도 보시면 내 주님 영광의 옷 입고 문 열어 주신다. 나 주님 나라에 들어가 영원히 살겠네. 네, 주님이 문을 열어 주실 때 죽은 다음에도 문을 열어 주시지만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마음의 문을 열어 주셔서 우리에게 천국을 보게 하시고 주님을 보게 하셔서 주님이 문을 열어 주신다. 내가 문을 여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문을 열어 주신다. 주님이 문을 열어 주셔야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리고 후렴에도 우리 주님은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하늘나라 천국을 떠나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시다. 네, 그 예수님에 대한 너무너무 참 귀한 고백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9장입니다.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1절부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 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을 주님이 고쳐주십니다. 그 눈을 뜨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에게는 병을 고치시는 능력이 있다. 우리 주님은 주님이 원하시면 어떠한 병이라도 다 고칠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이시다 하는 것을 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병을 고쳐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에서도 이 몸이 아픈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 주님은 병을 고치시는 분, 주님이 손만 얹어주시고 말씀만 해주셔도 모든 병이 다 고쳐집니다. 또 우리 주님은 육신의 병도 고치시지만 마음의 병도 고쳐주십니다. 여러분, 마음의 병도 너무너무 무서운 병입니다. 우리 주님이 다 병을 고쳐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우리 주님께 병을 고쳐달라고, 내 몸과 마음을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하십시다. 고치시는 분은 주님이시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믿음입니다. 우리더러 병 고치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더러 다 낫게 하라 하시는 것이 아니고 그 일은 하나님이 하시고 우리에게는 믿으라. 하나님을 믿고 주의 말씀을 믿고 우리는 믿고 기도하고 순종하고, 그래서 오늘 첫째 본문에서 우리 주님이 병을 고쳐주십니다. 두 번째, 이제 우리 주님이 오늘 여기 보시면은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그 사람의 눈을 뜨게 해주십니다. 그런데 여기 이 9장에 보면은 이미 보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죠? 9장에 나오는 특별히 유대인들, 이 사람들은 이미 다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9장 전체를 여러분들도 많이 읽어보셨겠지만 그 사람들은 앞을 보고 있지만 불행한 사람입니다. 그렇죠. 앞을 보고 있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으니까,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있으니까 이 육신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그것이 그들에게는 전혀 복이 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9장의 본문에서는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이 세상을 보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예수님을 봐야 된다는 것을 이 성경이 가르쳐 줍니다. 지금 이 9장에서 예수님이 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을 고쳐주셨는데 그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그 예수님을 비방하고 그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여러분 이것은 보긴 보지만 길도 보고 사람도 보고 자기가 보고 싶은 것을 보고 보긴 보지만 이 사람은 진짜 보지 못하는 불쌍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을 고쳐주셨는데 지금 여러분 이 세상에 예수님 믿는 사람 중에도 여전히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강영우 박사님도 여러분 그분이 실명을 하시고 나서 하나님께 얼마나 많이 기도하셨겠습니까? 눈을 뜨고 싶어서 그 간증 자서전 읽어보시면 얼마나 많이 노력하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고쳐주실 수 있는 분이신데 그분 돌아가실 때까지 앞을 보지 못하신 채 사시다가 하늘나라 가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앞을 보지 못하시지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육신의 눈이 감겨 있으면 볼 수 없는 분이시냐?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너무 신기합니다. 육신의 눈이 감겨 있어서 태양도 보지 못하고 꽃도 보지 못하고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그 사람에게도 주님은 찾아가셔서 예수님을 보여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게 너무 신기하지요. 그 강영우 박사님 같은 분이 야, 그래도 앞을 보기를 원하지 않으셨을까? 물론 앞을 보기를 원하셨겠지만 그분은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앞을 보지 못하는 것이 아무것도 문제가 아닌 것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우리가 이해를 못합니다. 이건 우리가 이해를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나면 이게 이해가 됩니다.
우리는 정말 주님을 만나기를 사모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주님을 알고 있지만 그러나 더 깊이 정말 내 문제보다 훨씬 더 크신 주님, 그 어떤 것보다도 크신 주님을 정말 내가 만나기 위해서 간절히 사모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살면서 간절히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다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소원, 내가 정말 간절히 바라는 그것이 다 주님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내가 지금 제일 원하는 그것이 주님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내가 제일 원하는 것이 주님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은 정말 크신 분이십니다. 오늘 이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은 자기의 나면서부터 맹인이 되었다는 것은 여러분, 태어나니까 맹인인 겁니다. 그죠? 내가 태어나 보니까 우리 집이 너무 가난하고, 내가 태어나 보니까 이거는 이 나면서부터 맹인된 이 사람의 잘못이 아니죠. 자기가 선택한 일이 아니니까. 누가 나면서부터 맹인으로 태어나고 싶다고 선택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태어나 보니까 맹인이었던 겁니다. 그러나 이 태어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도 예수님을 만나니까 여러분, 이 사람의 인생이 다른 조건으로 좋아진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의 가정 환경이 바뀐 것도 아니고, 이 사람의 부모님이 바뀐 것도 아니고, 이 사람의 신체 조건이 바뀐 것도 아니고, 다른 그 어떤 것도 변한 게 없이 똑같습니다. 딱 한 가지, 예수님을 만난 것. 이 한 가지로 이 사람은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나는 예수님을 만났다. 나는 그분을 보았다. 나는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살아야 되는지 나는 이제 확실히 알게 되었다. 나는 구원받은 것도 알게 되었고, 죄사함 받은 것도 알게 되었고, 나는 알게 되었다. 예수님 만나서 이 사람의 모든 것이 다 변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간절히 사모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고, 예수님의 그 크심을, 그 어떤 것보다도 크심을, 내 문제보다도 크심을 우리가 그것을 반드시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세상의 빛이십니다. 주님은 어둠 가운데 빛이십니다. 다른 그 어떤 것도 어둠 가운데는 우리 인생에 빛이 될 수 없고 오직 주님만이 빛이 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은 위로자이시고 주님은 소망이시고 주님은 치료자이시고 우리의 생명이시고 우리의 기쁨이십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간절히 사모할 때에 우리의 마음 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더 깊이 만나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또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 또 우리 몸이 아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어려움을 만나신 가정들, 우리 대한민국 LA 산불, 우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선교사님들, 또 내일 주일, 또 내일 강단, 우리 교회학교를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